인간 중심주의가 만약 휴머니즘이라면 모든 생명체 중심주의 또는 탈중심주의, 어떤 한 생물의 중심을 하지 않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바로 생물 다양성이라는 그 개념의 핵심입니다. 그 정의를 잠깐 하면 우리가 보통 생물 다양성 하면 아, 종이 많은 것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종도 많아야 되지만 유전자도 다양해야 되고 종이 모여있는 개체군도 다양해야 되고 생태계 자체도 다양해야 돼요. 다양성 자체가 다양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 안에 백 종이 있다고 해서 꼭 그게 충분히 다양한 게 아니에요. 유전자도 다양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모든 위상과 위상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각종 과정의 다양성을 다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으려고 딱 반찬을 시키면 아, 진짜 먹을 거 너무 많다. 먹을 거 너무 많다는 말이 진짜 양적으로 많다는 말이 아니에요. 반찬 하나를 이만큼 쌓아줬을 때 먹을 거 많다고 하십니까, 여러분? 여기서 먹을 거 많다는 뜻은 다양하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가는 모든 여행은 다양성을 완전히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다양성이 없이는 여행은 불가능해요. 만약 모든 것이 똑같았다면 갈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원래 여행이라는 것은 모든 곳이 다르고 모든 문화가 다르기 때문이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짝을 만날 수 있는 그 유일한 전제는 다양성 때문입니다. 내가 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헤어졌어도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뭐죠? 다양한 존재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내가 헤어진 그런 종류의 인간만 여기 쫙 깔렸다면 난 끝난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만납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그림에 나오는 이 코뿔소는 그냥 상징적으로 나온 게 아니고 진짜로 나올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수마트라 코뿔소인데 수마트라 코뿔소는 세상에 백 마리밖에 안 남아있어요. 그다음 숲속에 사는 아주 소심한 애예요. 우리가 코뿔소는 굉장히 좀 성격도 막 무쏘 같을 것 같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살금살금 다니고 그래서 백 마리밖에 안 남아있는데 그걸 모릅니다. 지네는. 숲을 돌아다니면서 왜 이렇게 애인이 안 나와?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모아놨어요. 모아놔서 자, 철수, 영희, 어, 니네 괜찮아? 어때? 했는데 음, 글쎄 잘 모르겠어. 얘는 백 마리밖에 없다니까. 그 안에서 골라야죠. 수마트라 코뿔소는 지금 고를 여지도 없어요. 너무너무 없어서. 사실은 그 다양성, 그 중에서도 유전적 다양성이 없어지고 있어서 사실 지네끼리 맺어져도 이상한 기형아가 나올 수가 있고 언제 멸종할지 모릅니다.
어.
여러분의 사랑의 그 가능성과 희망, 그런 모든 것들은 설사 솔로건 뭐건 간에 이 다양성을 담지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겠습니다.